캄보디아에 감금됐던 한국인 청년 3명이 극적으로 구출됐습니다. 그 뒤에는 더불어민주당 김병주 최고위원의 발빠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김병주 최고위원은 18일 캄보디아에 감금된 남양주시 청년 정 모 군과 한국 청년 2명을 캄보디아 정부와의 공조로 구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지난 15일 취업 사기와 납치 사건에 대응하기 위해 현지로 떠났는데요. 도착 직후부터 교민들과 접촉하며 은신처를 수소문했고 정군이 감금된 곳을 SNS 화상통화와 구글어스를 통해 마침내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현지 경찰은 신중해야 한다며 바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김 위원은 직접 고위 관료들을 찾아 읍소했고 결국 경찰이 급습에 나섰습니다. 20일 넘게 걸릴 수 있다는 작전은 단 반나절 만에 실행됐고 정군과 청년 2명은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구출 작전은 정치권과 현지 정부, 교민들의 협력으로 이뤄졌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이어지고 있는 한국인 납치 사태, 앞으로 또 다른 피해자들도 하루빨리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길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